안녕하세요, 규봉이입니다. 칠월 삼십일일자 투자공유 시작하겠습니다. 전 세계 소비의 약 십칠에서 십팔 퍼센트를 차지하는 나라, 바로 미국입니다. 왜 관세 인상을 무기로 압박이 통하는지 느낌이 오시지요? 이 어마어마한 소비 시장, 오늘은 전기차에 대한 소재로 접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는 이 시장에 중국 기업들이 진입조차 못한다는 것입니다. 미중 갈등과 기술 견제, 각종 규제로 인해 중국 전기차와 배터리는 미국에 발도 못 들입니다. 반면 중국의 전 세계 수요 점유율은 고작 육, 칠 퍼센트 수준. 생산은 넘치지만 수요는 제한적입니다. 그렇다면 미국은 수요는 넘치지만 공급이 제한적이죠. 과연 어느 나라의 배터리를 사용하게 될까요? 답은 사실상 한국밖에 없습니다. 지금도 미국 전기차 산업의 뒤에는 한국 배터리 삼 사가 숨가쁘게 뛰고 있죠. 그 누구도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. 지금 당장은 전기차의 우호적인 정책이 나오지 않아 주가의 흐름이 좋지 않지만 전기차 생태계는 앞으로 거슬릴 수 없는 미래의 생태계죠. 다시 전기차 사이클이 돌아온다면 공급은 부족하고 수요는 폭발하는데 대체 가능한 경쟁자도 없습니다. 한국 기업이 혼자서 버거워하는 일 그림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하나. 현재 주가는 그 미래를 이미 선반영했다는 것. 문제는 가격입니다. 솔직한 투자 의견을 말하자면 지금은 중립 의견입니다. 지켜볼 이유는 충분하지만 뛰어들 타이밍은 아닌 듯 싶습니다. 당신은 지금 과열된 기대를 보고 있나요? 아니면 미래의 기회를 보고 있나요? 주가를 볼 때는 반드시 현재의 가치를 보아야 잃지 않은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세요. 구독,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